모아타운 결사 반대, 신통기획 1호 속았다. 신통기획 절대 하지 마세요. 오세훈 서울시장이 야심차게 내놓은 주택 공급 정책이 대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느린 속도와 형평성 문제로 주민들의 거센 반발을 직면한 건데요. 그동안 오세훈 시장은 주택 공급 부족을 전임인 박원순 서울시장 탓으로 돌려왔습니다. 막상 임기 3년차를 맞았는데도 별 다를 게 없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오세훈표 역점 사업 괜찮은 걸까요? 여의도 신통기획 1호 사업지인 여의도 시범아파트, 최근 신통기획 재건축을 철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단지는 신통기획을 통해 최고 65층 재건축을 진행 중이었는데요. 서울시가 최근에 기부채납시설로 노인 요양시설인 데이케어 센터를 제시하면서 소유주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유주들은 원래 경로당과 같은 노인 여가시설이 들어선다고 생각했는데 웬 똥단지 같은 노인 요양시설이 들어선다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일부 강경 소유주들 중에서는 아예 신통기획을 접고 일반 재건축으로 전환하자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시행자인 한국자산신탁은 이 같은 반발을 받아들여 서울시와의 협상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남권 재건축 최대어 압구정 3구역도 신통기획 철회를 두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압구정 3구역은 재작년 서울시가 신통기획 재건축 단지로 선정했는데요. 다른 신통기획 사업지보다 기부 체납률이 과도하게 높다라는 반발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서울시가 조합원 돈으로 공공보행교, 공공보행로 등을 설치하라고 하자 추가 분담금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우려가 크게 나오고 있는 건데요. 소유주 1000여 명은 작년 9월 서명을 모아 강남구청에 반대 청원을 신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후로도 아직까지 잡음은 여전한 상태입니다. 오세훈표 소규모 정비사업 모델인 모아타운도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강남 3구, 광진구 등 서울 12개 동 주민 500여 명이 서울시청 앞에 모여서 반대 시위를 벌인 건데요. 이들은 상가, 단독주택, 다가구 주택 등을 보유한 원주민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지분 쪼개기를 통해 진입한 투자자들이 모여서 모아타운 사업을 신청한 뒤 부동산 가격을 올리고 떠나는 식의 투기가 기승을 부리게 됐다라는 것이 큰 불만입니다. 정작 원주민들은 모아타운 사업을 원하지 않는데 투자자들의 찬성 비율이 높아 강제 수용을 당할 위기에 처한 겁니다. 갈등이 첨예한 이 사업들, 구체적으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신통기획은 오세훈 서울시장이 2021년 취임해서 처음으로 내놓은 역점 사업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사업의 추진 속도를 높여주겠다는 건데요. 정비계획 수립 단계부터 서울시가 직접 계획안을 수립하고 신속한 사업 추진을 지원하는 제도로 만들어졌습니다. 신통기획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우선 공공이 주도하는 기획 방식과 주민이 제안하는 자문 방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두 방식은 철회 절차도 다릅니다. 현재 신통기획 추진 현황도 보겠습니다. 올 1월을 기준으로 신통기획 기획 방식을 진행 중인 재건축 단지는 여의도의 시범 한양, 용산 서빙고 신동아, 압구정 2, 3, 4, 5구역 등 모두 17곳입니다. 자문 방식을 진행 중인 곳은 잠실주공 5단지와 여의도 대교 등 총 18곳입니다. 재개발까지 합치면 전체 신통기획 대상지는 110곳으로 늘어납니다. 모아타운을 보겠습니다. 모아타운은 2022년 오세훈 시장이 도입한 소규모 정비 사업입니다. 노후주택을 모아 모아주택을 만들고 이를 블록 단위로 모아서 중층 아파트 지역으로 탈바꿈시키겠다는 겁니다. 재건축 재개발이 어려운 노후 저층 주거지를 소규모로 개발하는 것이 이 사업의 골자입니다. 서울시는 2026년까지 모아타운 사업지로 100곳을 선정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지금까지 총 86곳이 사업지로 정해졌으며 강북구 번동에서는 총 1,200여 가구 규모인 1호 사업지가 이주를 시작했습니다. 올 6월 착공, 2026년 7월 준공한다고 합니다. 업계에선 두 사업 모두 민간 사업인 듯 서울시가 과도하게 관여하는 점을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개별적으로 보면 그나마 신통기획은 사업 기간을 단축해준다는 면에서 획기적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기획은 좋으나 거대 야당 상황에서 재초환이나 분상제 등이 발목을 잡아 정책이 힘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겁니다. 특히 서울시가 과도한 공공기여를 요구하면서 빠른 사업 속도에 오히려 진통을 겪는 조합이 많다는 점이 치명적인 단점으로 꼽힙니다. 민간으로도 진행이 가능한 재건축에서 주로 이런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아타운에 대한 평가는 더욱 비판적입니다. 사업을 추진하는 곳마다 주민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어 실제로 새 아파트촌으로 거듭나는 곳은 극히 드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건데요. 이권 다툼이 심한 강남권 같은 경우에는 특히 모아타운으로 주택을 대량으로 공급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실제로 진행한다고 해도 반대한 주민을 빼면 몇백 가구 수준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나홀로 아파트만 양산해 주택 부족 문제와는 큰 효용이 없다라는 문제도 나옵니다. 반발이 커지자 서울시는 지난 22일 대대적으로 모아타운 투기 방지 대책을 내놓긴 했습니다. 그러나 업계에서는 이 역시 재개발에 비해서 너무나 허술하고 실효성이 떨어진다라는 우려를 내고 있습니다. 재개발과 같이 정비 필요성이 인정되거나 투기 조짐이 있을 경우엔 사전적으로 권리 산정 기준일 지정이나 건축행위 제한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주장이 나오는 이유입니다.